임영웅 생일주간, 팬덤이 만든 문화예술혁명. 플래시몹부터 감성 전시까지 히어로의 위력. 이천이십오 년 유월 서울의 중심 강동구. 평범한 지하철역 출입구 앞에서 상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한낮의 햇살 속 도심 속을 분주히 지나가던 이들이 걸음을 멈추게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임영웅이라는 이름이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준비한 생일 전시회와 깜짝 플래시몹이 서울 강동역을 예술과 감동의 무대로 탈바꿈시킨 것이다. 단순한 생일 축하를 넘어 이는 한 가수를 향한 진심이 어떻게 문화예술로 승화될 수 있는지를 증명한 사건이었다. 이번 임영웅 생일 프로젝트는 팬카페 영웅시대 강동구 지부에서 시작되었다. 이들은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한 달 전부터 기획과 준비에 들어갔으며 히어로에겐 날개가 있다는 주제로 서울 지하철 강동역 삼 번 출구 인근의 대형 전시 공간을 마련했다. 이 전시는 단지 팬아트를 전시하는 공간에 그치지 않았다. 직접 제작한 영상, 감동적인 사연이 담긴 캘리그래피 작품, 그리고 지난 일 년간 임영웅이 걸어온 무대의 순간들을 담은 아카이브까지 총망라된 기록과 감성의 집합체였다. 전시장 곳곳에서는 팬들의 눈물을 목격할 수 있었다. 특히 한 벽면에 붙어있는 임영웅이 내 마음을 알아줘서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라는 문구 앞에서는 모두가 발길을 멈추었다. 한 팬은 조심스레 손으로 사진을 어루만지며 우리 인생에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존재해줘서 너무 고맙다며 눈물을 흘렸다. 생일 전시는 단순한 팬심의 표현이 아닌 누군가의 삶을 위로하고 구원해준 존재에 대한 진심의 고백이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코너 중 하나는 나의 마지막 유언이라는 제목의 게시판이었다. 이곳에는 팬들이 자필로 적은 임영웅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말이 가득했다. 내가 세상을 떠날 때 내 인생을 가장 위로해준 사람의 이름 하나만 남기고 싶다. 임영웅. 삶이 너무 힘들 때 당신의 목소리는 나의 숨구멍이었어요. 수많은 문장들 사이로 팬들의 삶의 무게와 그 무게를 버티게 해준 목소리에 대한 절절한 고백이 이어졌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단순한 팬덤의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 치유 기능을 가진 감성 공동체라 평가한다. 이번 생일 프로젝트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유월 팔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 인근에서 펼쳐진 깜짝 플래시몹이었다. 사랑은 늘 도망가, 아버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 임영웅의 대표곡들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삼백여 명의 팬들이 안무를 맞춰 감동적인 군무를 선보였다. 해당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케이 플래시몹의 진화라 불릴 만큼 큰 화제를 모았다.
지나가던 외국인 관광객들도 함께 박수를 치며 영상에 담는 모습이 다수 목격되었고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에서도 해당 플래시몹을 보도하며 임영웅 팬덤이 보여준 새로운 문화적 연대라 분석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번 생일 주간에 임영웅 팬들이 보여준 자발성과 기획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대중문화평론가 김민지는 임영웅의 팬들은 조용한 열광을 보여준다. 상업적 목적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난 움직임이기에 더욱 깊이 있고 지속성이 강하다. 이들은 문화 소비자이자 문화 창조자로 발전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또 다른 전문가인 사회심리학자 정연욱 교수는 이러한 집단 감성의 확장은 한국 팬덤 문화가 단순히 아이돌 중심에서 중장년층의 감정 공동체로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증거라며 K문화의 새로운 시대라고 평가했다. 임영웅은 현재 직접 생일 관련 언급을 공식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팬들의 움직임을 조용히 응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 측 관계자는 임영웅 본인도 팬들의 활동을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팬들의 정성에 보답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인 것이 있다고 귀띔했다. 이에 팬들 사이에서는 생일 당일 무언가 깜짝 발표가 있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특히 최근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티저 예고와 맞물리면서 생일 주간에 티저 영상이 뜨는 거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지고 있다. 이번 생일 프로젝트의 마지막은 강동구 주민센터와 연계된 기부 행사로 마무리됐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기부금은 전액 지역 노인 복지시설과 소외계층 아동센터에 전달되었으며 그 금액은 무려 일억 원을 넘었다. 강동구 관계자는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진정한 시민예술운동으로 평가하고 싶다고 밝혔다. 이처럼 임영웅의 생일은 단순한 축하가 아니라 존재 자체에 감사하는 진심의 흐름으로 거듭나고 있다. 어느덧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예술, 기억, 그리고 따뜻한 공동체. 그 모든 중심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있었다. 나 또한 이번 생일 전시를 방문하며 울컥하는 순간이 많았다. 사진 한 장, 메시지 한 줄이 그저 팬의 흔적이 아닌 삶을 버티게 만든 기록임을 느꼈다. 임영웅이라는 존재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누군가의 삶을 끌어올리는 빛이었다. 그리고 그 빛을 함께 품은 팬들은 이제 하나의 거대한 예술이자 문화 그 자체다.